사냥을 왜 못 주면 줄 수 있어?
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뭐,
다른 부족도 보급 덜 수 있게 빨리빨리 끝내세요. 뭐 죽든지 깨든지.
아, 오고 있어요, 지금.
아니 포탄을 못 받는다니까요?
왜 못 받아요?
못 받아요. 여기 투명벽에 같은 부족원도 못 들어가요.
아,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온 거예요?
뭐가요?
아니 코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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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크님 줄 수 있어요, 줄 수 있어요.
받을 수 있음, 받을 수 있음.
못 줘요, 못 줘. 못 준다니까요?
아, 들어올 거예요.
아니 줄 수 있어요.
어, 어, 어쨌든 그럼 전, 전달하면 인정할게요.
그 안에서 안에서 아이템 버리고
아, 예.
대신에 전달 못하면 다음 차례 접니다, 무조건.
밖에서 아이템 버리고 주변에 있는 거 모두 준비하면 먹어짐.
예, 예.
음.
그리고 밖에 먹었던 보급을 주셔야 되지 않나요? 제가, 제가 나가면서 또 먹으려고 그랬는데.
근데 안 드셨잖아요.
그걸 왜 저, 왜 들어오는데 딱 와가지고.
에이, 그건 에바죠. 무슨 소리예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가세요, 알았어.
이거 줄 수 있음. 이거 투명벽으로 던지면 먹을 수 있지 않냐?
줄 수 있음. 아니 투명벽을 던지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사람이 아이템을 한 개 버리고 그 다음 밖에 있는 사람이 아이템을 버리면은 그 안에 아이템 박스가 생기잖아요.
어. 어. 뭐라고 천천히 말해봐.
그래서 그 F 눌러서
야, 던져서, 던져서 먹을 수 있지 않아? 나도 그렇게 먹었는데 저번에?
예, 먹을 수 있어.
나 던져가지고.
던져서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그건 도박이니까 차라리 안에서 템 하나 버리고. 근데 맥대포 만들어도 돼?
이 부스님 못 들어오는 거야?
아직 아직.
지금, 지금, 지금 안 돼.
야, 부스님도 지금 투명한 마크 하나 못 들어오는 거야?
아, 공안은 못, 못 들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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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.
한 명 아무도 못 들어.
헤, 우월장성 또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주황님 돌, 돌 같은 거 다 버려주세요.
오케이. 돌부싯돌 버려요?
네, 다 버려주세요.
아니 장군님 그런 목소리 내시면 안 돼요.
오예, 오예.
<laughs>
뭐야 이거? 얘 나 보스한테 누가 돌고 있었네 이거. 아이.
라바요?
어이씨 드디어 이거.
<laughs> 라바 동굴. 누가 돌고 있었네. 아 이거. 아 코크님이 있다고. 코크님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기다려보지 뭐. 저 코크님임?
와, 블랙슨가? 주황 색깔 이쁘다.
<laughs> 노란.
안 죽나? 실수 안 하나?
코, 코크님이 들어간 거예요, 무슨님?
어, 코크님이 들어가 있는데?
혼자서요?
어.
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, 무슨님.
기다릴까 여기서?
네.
아.
실패하겠지?
네.
코크님이 이걸 해낸다고? <laughs> 아니, 어 뭐야, 바주카 또 있잖아. 아 여분이 있네.
불탄다. 불탄다. 막 뭐 주워 먹는다. <laughs> 뭐 주워 먹는다 계속. 뭐, 뭐 할라 그러는데 또? 뭐 할라 그러는 거지? 뭐 주워 먹는 거야 도대체? 브루도 없으면서 감자 주워 먹고 있네. 아니 아저씨 감자 먹는다고 피 안 차요. 뭐야 로켓도 다 쐈네. 그냥 빨리 죽으세요 코크님. <laughs>
<laughs>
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. 피해 피해. 나도 파밍해야 되는데. 아니 런처도 다 쐈네. 망원경 들고 뭐 하고 있는 거야. 그냥 빨리 죽지. 포기하고. 뭐 못 잡는데 어차피. 영보스님이 온다고요? 이거 못 들어가요 어차피. 저기 안 죽으면은. 다음 차, 다음 차례 난데 무슨 소림 이거는. 아니 못 받는다니까 그냥 여기 투명 벽 때문에? <laughs> 여기로 온다.
와, 다음에는 스피노까지 내려가야겠다.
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나가실게요.
아니 다음 차례 전데요? 누가 오, 누가 오든지? 그러니까 같은 부족도 못 들어오니 그러니까. 아 이거 내가 일 대일 대면하러 가면 안 되겠다.
<laughs>
와.
뭐야 좀 좀비 뭐야.
현피 같다. 현피 같다.
<laughs>
될 것 같아요?
어 왔다 왔다 왔음 왔음.
갖다 준
아 뭐야 코크님이잖아. 내가 한번 던져볼까? 먹어지네. 아 돌아가자.
어 되네.
<laughs> 돌아가자.
<laughs>
내가 졌다 이거는.
아니 된다니까.
아 깨비.
나한테 과일 버리더니 내가 먹으니까 갔어.
아 깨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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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비. 도망가 돌아가자 돌아가자. 아 이거 아쉽다.
던져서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그건 도박이니까 차라리 안에서 템 하나 버리고. 님들 맥대포 만들어도 돼요?
이 부스님 못 들어오는 거야?
아직 아직.
지금, 지금, 지금 안 돼.
야, 부스님도 지금 투명한 마크하나 못 들어오는 거야?
어, 공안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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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.
못 들어. 한 명 아무도 못 들어.
야, 좌표 어디지?
아니, 코크님 오실 때 혹시 희귀버섯 좀 주워.
간다 간다 간다. <laughs> 아니 된다니까. 나한테 과일 버리더니 내가 먹으니까 갔어.
코크님, 좌표.
어?
입구 두 개잖음.
뭐 뭐야?
뭐라고?
무슨 이름 누구야?
입, 입구, 입구.
아, 부스님 바보야.
라바. 여긴가?
아니, 투티님 깜짝 놀랐잖아요.
아니 아니 그 베리 버려지는 거 먹, 먹으니까 갔어 이 사람.
응. 아니, 그니까, 된다니까?
응.
어. 예, 화로, 화로 도망.
바보야. 완전 부스님 바보야. 멍청이야.
응.
와, 노란색이다.
우리 근데 벨로나는 taming 했나?
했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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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음.
네네네네.
아 벨로나 가지고 올 걸 그러면.
아니, 그, 그게 더 빠를걸. 지금 애, 애들 익세스 넘어올 거예요.
뭐야 나 뒤질라 그러는데?
어, 그 보노님, 미정님 거 하나 해주셔야 되는데.
뒤진다고요?
어.
와, 이제 죽을 뻔했는데?
왜 뒤져요?
로켓 런처를 자기 몸에 쏴서 그래.
아니, 런처를 자기 몸에다 쏘는 사람이 어딨어요?
나 내가 내 몸에 쏘고 싶어서 쐈냐고, 그러니까. 어?
쏘고 뒤로 빠지고 해. 그냥 쏘고 뒤로 빠지고.
아니, 쏘고 뒤로 빠지고, 쏘고 뒤로 빠지고, 무빙 하세요, 무빙, 무빙.
어. 오, 아이베스. 아, 왜 이렇게 안 뒤져?
그거, 그, 그러다가 또, 또, 또 자기 쏠라고 저거.
I can see
아니, flag 세우지 마.
아니, 점프해서 쏘면 되잖아요, 점프해서.
이렇게?
맞네.
그래.
이러다가 오히려 벽 써서 자기 죽는 거 아니야?
아,
아, 개둥이를 먹고.
아, flag
아, flag, flag, flag no no, flag no no.
아, 존.
아니, 근데 머리를 맞추기 쉽지 않아. 등을 맞춰야지.
어, 야마가 돌아버릴 것 같네.
아, 더럽게 안 죽네, 근데 이 새끼, 진짜. 나 사십 발이면 잡을 줄 알았는데.
야마돌려면 다리 써야 돼요. 다리 써야 돼, 들어가.
아, 그래요?
일단 일단 피 빨아요, 피 빨아요.
등만 싸도 되긴 한데 머리를 맞춰야지.
다리 쪽 써야
아니, 안 맞아, 우선 잘. 쌍놈 새끼가.
무빙 지린다.
잡았다.
다리 쪽 써야 돼, 다리 쪽.
어, 피피.
피나는 것 같은데? 됐다, nice.
나이스, 미쳤대.
나이스.
Nice!
룰렛 원 추가. 공룡, 공룡 종자 룰렛임. 레벨은 오백이십짜리. 코크님이랑 쇼부 본 겁니다. 이거는
그 들, 들어가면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
시청자분들 여유 있으시면 공룡 종자 돌리는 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거는 만렙 이상의 공룡이라서 값어치가 그만큼 있기 때문에.
그, 그 들어가면 죽으면 그냥 그거.
아, 롤빵다커님 씨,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감사드립니다.
안 돼, 안 돼. 죽었다, 죽었다.
기가! 아, 아, 씨발, 울리라이노 나오는 줄 알았다.
그 함부로 뛰면 죽어버리면 그냥 그거 바로.
아, 걔 야마도네.
점프, 점프.
아, 만화 나오면 나 여기서 이거 안 해도 되는데.
뛰어, 그냥. 못
제발. 나 그냥 저걸 기도할래, 그냥.
함부로 점프 뛰면 안 돼요.
나이스! 우리 다 빼자라.
에어컨 더 만들어야 돼.
만화 레벨.
그래, 코딩
오, 오, 오! 사오공 만화!
한 대만 때려주실래요?
에?
사오공 만화.
오, 나이스.
제발, 너 멈춰. 멈춰! 마나가르마 멈춰! 마나가르마 멈춰! 마나가르마 멈춰!
넘어가세요. 락으로.
어디 갔어? 아.
아니, 어, 언제까지 죽어?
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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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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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베리 베리 테리지노 죽는다.
어, 뭐야? 아니, 마나가르마 사오공 눈앞에서 증발함, 그냥.
어? 바닥에서 평타 때리다가 없어졌는데?
한 번씩 한 번씩 그럼.
아니 씨.
버그일걸요.
아니 뭐 여기서 막 메모 때리다 어디 갔어 갑자기?
누가 저 좀 때려주실 분.
칠백오 개.
안, 안 보이는데?
누가요?
오십구에서 삼십구?
만화가 뭐 몇이야? 십육? 어, 십육 판 남았지.
레드우드 쪽에 있어요? 아, 확인.
이거 왜 다 쳐다보고 있어? 뭐야?